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니언 먹는 거에 대한 강의를 할 건데 그 중에서도 포탑에 들어온 미니언을 먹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게임 좀 많이 한 사람들도 잘 못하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를 좀 찍어보겠습니다. 일단 기본 개념을 좀 알려드리면은 일단 미니언이 근거리랑 원거리랑 피가 달라요. 지금 보시면 근거리 피는 사백육십 정도인데 원거리 피가 이백팔십 이 정도 차이가 나죠. 그래서 포탑에 들어왔을 때 몇 대를 맞아야 죽는 것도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걸 먼저 아셔야 돼요. 근거리 같은 경우는 포탑 두 대를 맞고 내가 평타를 한 대 때리면 죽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원거리 같은 경우는 포탑 한 대를 맞고 내가 평타 두 대를 때려야 죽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내가 미니언 막타를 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평타 치는 순서가 바뀌어버리면 내가 먹는 게 아니라 포탑이 먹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순서를 좀 잘 계산을 해서 내가 마지막에 때렸을 때 미니언이 죽도록 좀 해주셔야 되고, 자 그러면 일단은 제일 첫 번째로 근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근접은 포탑이 두 대 때리고 내가 마지막에 한 대를 때리면 미니언을 먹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여기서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이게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포탑이 두 대를 때리기 전에 내가 평타를 미리 한 대 때려버리면 평타 한 대 때리고 포탑이 두 대 때려버리면 내가 그때 못 먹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게 풀피인 근접이 있을 때는 걔는 건들지 마시고 포탑이 두 대 때리면은 먹게 놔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걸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포탑 한 대 맞았고 두 대 맞았죠. 그러면 지금 딱 피가 평타를 한 대 때리면 먹을 수 있는 피예요. 근데 제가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포탑이 한 대 때렸을 때 제가 이때 때려버리면 여기서 죽었겠죠. 이 평타 딜만큼을 제가 미리 넣은 거니까. 그래서 항상 생각하실 게 포탑 두 대 후에 내가 한 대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먹으면 되고, 자 얘네도 다 풀피죠. 그럼 이때도 기다려요. 두 대 때렸죠. 이런 먹는 거예요. 여기 똑같이 기다리고 이때 미리 쳐버리시면 죽습니다. 기다렸다가 먹고. 네. 자, 근데 이제 원거리는 좀 다른데, 원거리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포탑 한 대 치면 내가 두 대를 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아까처럼 포탑이 한 대를 치는 거를 보고 나서 내가 평타를 두 대를 때리려고 하면은 내가 다음 평타를 치기 전에 포탑이 먼저 쳐가지고 포탑이 대신 먹어버려요. 그래서 평타 두 대를 어떻게 내가 때릴 것인 거에 대한 고민을 좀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방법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포탑이 한 대를 때리기 전에 내가 먼저 한 대를 때려놔서 나 한 대 때리고 포탑 한 대 때리고 나 한 대 때리고 이런 식으로 먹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포탑이 한 대를 치는 거를 보고 이제 나머지가 평타 두 대에 해당하는 딜인데 그 두 대에 해당하는 딜을 내가 어떻게든 포탑이 다음 평타를 치기 전에 꽂아 넣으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원거리를 포탑이 한 대 때렸죠. 그럼 지금 피가 이만큼 남아있어요. 아까 원거리보다 좀 많이 남아있는 건데 제가 평타를 한 대 쳤는데 안 죽죠.
이러면은 제가 또 평타를 때리려고 하면은 포탑이 먼저 때려버려서 죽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한 번 더 딜을 넣기 위해서 지금 제가 이즈리얼 했는데 이즈리얼 스킬처럼 스킬을 넣어주시거나 아니면 평타를 한 번 더 돌릴 수 있는 스킬이 있다. 그럼 그런 걸 넣어줘서 먹, 먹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먹어주면 되고요. 자, 근데 두 번째는 어떻게 먹었냐면은 평타를 먼저 치고 포탑이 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평타를 쳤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한 대를 미리 때렸죠. 이러면은 평타 원래 두 대를 때리고 포탑이 한 대 때려야 되는데, 근데 제가 평타를 미리 한 대 때려놨으니까 포탑이 한 대 때리고 나서 평타를 그냥 하나 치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평타를 한 대 때려넣고 그 다음에 포탑이 한 대 치니까 딱 데미지 알맞게 나왔죠. 나왔죠. 그럼 이때는 평타 딱 치면은 딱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거는 실수를 하는 걸 좀 보여드렸는데, 여기서는 제가 먼저 평타를 치지도 않았고 그 다음에 평타 두 대에 해당하는 딜을 안 꽂아 넣었어요. 그냥 평타만 쓰려고 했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평타를 제가 포탑, 포탑이 지금 미니언한테 평타를 한 대 때렸죠. 그때 제가 평타를 한 대 때려요. 근데 여기서 원래 Q를 써야 되는데 아, 그 Q를 안 쓰고 그냥 다음 평타를 쓰려고 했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제가 다음 평타를 날리기도 전에 포탑이 먼저 얘를 때려버려서 제가 못 먹고 포탑이 얘를 죽여버려서 돈을 못 먹는 거예요. 네, 그래서 기억을 하실 게 풀피 기준으로 근거리 같은 경우는 포탑이 두 대 때린 후에 내가 평타를 한 대 때려야 된다. 그 다음에 원거리 같은 경우에는 평타를 미리 한 대 치고 포탑이 한 대 치고 내가 한 대를 치거나 아니면은 포탑이 한 대를 치고 나서 평타 두 대에 해당하는 딜을 내가 꽂아 넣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나랑 포탑이 있을 때만 해당되는 거고요. 여기서 미니언까지 추가가 되면은 미니언 딜까지 계산을 해야 되기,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려워지는데요. 일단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이런 풀피 미니언이 들어왔을 때 포탑과 나 사이에서 미니언을 어떻게 먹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이거를 먼저 제일 먼저 연습을 해보시고 다음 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조금 심화 단계인데 첫 번째 단계 같은 경우는 포탑과 나만 있어가지고 그냥 공식만 외우면은 무난무난하게 그냥 싹 다 먹으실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상황이 많이 나오는 게 문제인데 포탑과 나 그리고 미니언까지 추가가 되면은 이 미니언 딜까지 계산을 하고 있어야 돼서 이게 먹기가 조금 까다로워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게임을 많이 하면서 좀 늘릴 수밖에 없고 게임을 많이 한 사람들도 많이 놓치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스킵을 하셔도 괜찮긴 합니다. 초보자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번 보시면은 아, 일단은 얘가 지금 풀피죠. 그럼 근접이 풀피 같은 경우에는 포탑이 두 대 때리고 나서 내가 평타 한 대를 때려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추가적인 요소가 있어가지고 내가 평타를 안 때리더라도 이 미니언이 딜을 여기에 넣는 것 때문에 내가 평타 한 대를 넣은 것 같은 효과가 되어버려서 내가 막타를 딱 치려고 포탑 두 대 맞는 걸 기다리고 있으면 포탑이 그냥 거기서 먹어버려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미니언이 조금 때릴 것 같네? 그러면은 포탑이 한 대 때렸을 때 내가 걔를 그냥 먹어버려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얘 풀피죠. 근데 이때 나는 방심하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왜냐? 얘네가 얘를 때릴 거기 때문에. 그럼 이때부터 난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은, 아, 포탑이 지금 한 대 때렸을 때 다음에 얘가 때리기 전에 내가 이걸 무조건 먹어야겠구나, 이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포탑 한 대 때렸죠. 근데 제가 여기서 안 기다리고 평타를 벌써 때리고 있어요. 왜냐? 미니언 때리고 있을 거니까 내가 이걸 무조건 먹어야 돼. 지금 안 먹는 순간 죽습니다. 평타 한 대 쳤죠? 그리고 나서 제가 여기서 이제 평타를 치려고 하는 순간 포탑이 그냥 먹어버릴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평큐 해서 이걸 이제 먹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네. 이건 좀 많이 어려워요. 그러면은 얘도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지금 미니언이 근처에 있으니까 그냥 포탑만 맞지 않고 미니언까지 맞을 거란 말이죠. 그럼 이때도 똑같이 포탑이 한 대를 평타를 때리고 다음 포탑이 때리기 전에 내가 얘를 죽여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한 대 쳐놨죠. 왜냐? 내가 지금 가만히 있으면은 얘가 이제 한 대 치고 다음에 한 대 칠 때 죽어버릴 거기 때문에 최대한 내가 딜을 조금이라도 우겨넣어서 포탑이 다음 평타를 치기 전에 내가 그냥 먹어버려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평타 치고 이러면은 제가 아까 평타를 한 대 쳐놨으니까 깔끔하게 됐죠. 미니언 딜까지 합, 그 포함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미니언이 조금 칠만한 애가 포탑에 맞는다. 그럼 그때부터는 그 공식을 이용하시되 포탑이 한 대 때리면 죽을 것 같으면은 미리 평타를 쳐가지고 포탑이 때리기 전에 먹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너무 어려워서 스킵을 하셔도 괜찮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 얘도 지금 볼게요. 지금 보면은 피가 절반보다 위쪽이죠. 그러면은 만약에 미니언이 없으면 어떻게 먹으면 될까요? 이거는 지금 피가 미리 까져 있는 거니까 포탑이 그냥 두 대 때리면 얘 그냥 죽어요. 미니언이 없는 상태에서는 포탑이 한 대 때리고 평큐를 치거나 평타를 한 대 치고 포탑이 치고 내가 평타를 한 대 치는 식으로 드셔야 되는데 지금 보면 미니언이 같이 때려주겠죠. 그럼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얘가 한 대 때리고 미니언도 때려줄 거니까 나는 조금 기다렸다가 먹으면은 한 대만 치면 먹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안 때릴 거예요. 안 때리고 그냥 무빙 이렇게 잡무빙 치고 있죠. 자, 그럼 피가 이렇게 까이죠. 그때 포탑이 한 대 평타를 쳤어요. 그럼 여기서 자, 데미지 아직 안 들어갔거든요. 이때 그냥 딱 치는 거예요. 왜냐면 미니언도 때려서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못 먹긴 했는데 만약에 저런 식으로 피가 좀 어중간하게 남아있고 미니언도 좀 있다. 그러면 이때 포탑이 한 대를 때리고 미니언 딜까지 계산해서 동시에 먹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못 먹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 버려야 돼요. 저거는 미니언이 저렇게 치-, 쳐주면은 못 먹는 미니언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런 거는 못 먹는 건 깔끔하게 버리시고 먹을 수 있는 것만 다 챙겨주자. 이런 마인드로 씨에스를 먹어주시면 됩니다. 그죠? 근데 이, 이것도 지금 놓쳤는데 여기서도 놓친 이유가 제가 평타를 치는 타이밍에 미니언이 얘를 때려버린 거거든요. 근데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를 만약에 먹고 싶었으면은 이걸 미리 계산을 하고 여기서 아, 미니언이 지금 많으니까 얘가 딜을 넣으면 포탑이 한 대 때렸을 때 죽겠다를 미리 생각을 하고 계시고 평큐나 이렇게 여기서 그냥 먹어버려야 되거든요. 근데 일 렙이기 때문에 그 데미지가 안 나와서 이런 거는 못 먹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다음 거부터 잘 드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서 똑같이 지금 이제 포탑이 얘를 때리잖아요. 이게 포탑이 누굴 때리는지도 계속 보고 계셔야 돼요. 이걸 어떻게 보는 거냐면은 이 포탑 중심에서 가까운 미니언을 계속 때리도록 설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포탑 중심이 여기라고 치면은 지금 얘보다 얘가 더 가깝죠. 중심에서. 그러면 이제 얘를 때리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보시, 해보시면 돼요. 그럼 얘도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계셔야 되냐면은 풀피긴 한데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되겠죠. 왜냐면 미니언도 있으니까. 그럼 이때 생각해야 될 게 포탑이 두 대 때리기 전에 내가 미리 한 대 때렸을 때 그때 바로 그냥 먹어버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미리 이거는 평타를 한 대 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보면은 평타를 한 대 치죠? 그리고 나서 바로 Q를 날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미니언까지 같이 친다. 그럼 계속 포탑 플러스 미니언 딜을 생각을 하면서 내가 막타를 언제 쳐야 될까? 이런 식으로 평 스킬 아니면 평타만 치고 아니면 평타를 미리 치고 이런 걸 좀 섞어 쓰시는 게 좋습니다. 약간 원거리 미니언의 응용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돼요. 원거리 미니언 같은 경우도 평타를 두 대 쳐야 되니까 평타를 앞에 치고 나서 다음에 평타를 치는 거랑 포탑이 한 대를 때렸을 때 평타 한 대 치고 바로 이어서 평타나 스킬을 쓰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거의 좀 심화 버전이 이 미니언이 섞여 있을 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잘 먹었고, 자, 얘도 지금 볼게요. 지금 보면 미니언한테 맞느라 피가 미리 까여있죠. 이러면 포탑 두 대 맞으면 그냥 죽어버려요. 그럼 이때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포탑이 한 대 때렸을 때 먹어야 되니까 미리 평타를 한 대 때려놓는 게 좋겠죠. 아, 이때는 그 미니언이 좀 많이 때리고 있어서 평타 안 치고 그냥 기다렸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미니언 딜이 너무 많이 들어올 것 같으면은 그냥 기다렸다가 먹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먹어주면 되고요. 자, 얘도 지금 보면은 원래 같으면 미리 평타를 한 대 쳐야 되지만 지금 미니언 있으니까 평타를 대신 때려주겠죠. 그러니까 안 치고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자, 이것도 지금 보시면 미니언 때리고 있죠. 그럼 이때도 제가 미리 평타 쳐버리면 제 딜 플러스 미니언 딜로 그냥 죽어버려요. 그래서 이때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것도 지금 보면은 이건 아마 못 먹을 것 같은데 지금 벌써 피가 까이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때 평타가 들어오면은 제가 그 순간에 딱 쳐가지고 먹을 수 있을 거거든요. 근데 그건 좀 너무 어려워서 이런 거는 안 드셔도 괜찮습니다. 어, 먹었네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조금만 늦었으면 아마 못 먹었을 거예요. 자세히 보면은 자, 지금 보시면 피가 까이는 동시에 이게 날라오고 있죠. 근데 제가 이때 포탑이 아직 미니언한테 도착을 안 했는데 평타를 지금 넣고 있거든요. 지금 얘가 데미지 까인 게 안 보였는데 얘가 지금 화살이 날아가고 있잖아요. 이즈리얼 평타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가 곧 죽을 것 같을 때는 포탑이 때리자마자 내딜이 바로 들어가야 돼요. 안 그러면 미니언이 대신 먹어버립니다. 네. 그래서 이건 진짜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려운 거라서 게임을 많이 하시면서 익숙하게 하시면 되고, 우리는 일단은 맨 처음에 알려드렸던 풀피일 때 미니언 먹는 법, 그거를 일단 잘 하시면서 미니언 수급을 조금 익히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면은 풀피인 상태에서 포탑과 나만 있을 때 미니언 먹는 방법은 근접 같은 경우는 포탑이 두 대 때리고 나서 내가 평타를 한 대 때린다. 그 다음에 원거리 같은 경우는 풀피에서 포탑이 한 대 때리면은 내가 평타를 두 대를 때려야 되는데 그 방법이 평타를 미리 한 대 때리고 포탑이 친 다음에 내가 평타를 한 대 치는 거. 그리고 또 다른 거는 포탑이 한 대 치고 나서 내가 평타를 한 대 때리고 또 평타를 때리거나 아니면은 Q 같은 스킬을 날려가지고 데미지를 넣는 거. 이렇게 풀피일 땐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미니언하고 나하고 포탑 이렇게 세 개가 다 있을 때는 미니언 딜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니언이 누굴 때리고 있나 포탑이 누구 때리고 있나를 보면서 포탑한테 막타가 안 뺏기도록 포탑이 막타 때릴 것 같으면 내가 그 전에 미리 먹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씨에스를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미니언 먹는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